네, 안녕하세요. 지니카의 지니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형 투싼인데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올뉴 투싼 디젤 2.0 이륜 모던 모델이고요. 정품 내비와 스타일을 추가했습니다. 키로수는 69,000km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도 누유 없이 올 양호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있는데 장기 렌트 이력이 있고요. 법인 임원분께서 혼자 타시던 거라서 1인 신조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외관을 한번 둘러봤는데 이제 막 광택 끝나서 나와서 그런지 깨끗하고 컨디션 좋습니다. 안개등과 헤드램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트레드는 60% 정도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는 깨끗한 상태로 잘 유지되어 있고요. 틴팅 20% 정도로 보이고요. 깨끗합니다. 멋스러운 디자인의 테일 램프고요. Roof rack과 shark 안테나 확인하시고요. 후면 틴팅 들뜬 곳은 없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듣고 가실게요. 육안으로 봤을 때 오일 누유 없고요. 말끔한 디젤 차량 엔진 소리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전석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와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이 있고요. 차선 이탈 경고와 TCS. 핸들 왼쪽으로는 모드, 블루투스, 볼륨 조절이 꽉 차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계기판에 69,800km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정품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가이드라인 잘 보이시죠?
그 밑으로는 옵션으로 풀 오토 에어컨, 시트 열선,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시거잭 2개, USB aux 단자 있습니다. 미션 변속기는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스마트키는 2개 보유 중이니까 확인해 주세요. 더 밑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오토 스탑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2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열선 2단 조절 가능하고요. 윈도우 스위치 있습니다. 전반적인 2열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컵 홀더 있고요. 전반적인 운전석 모습입니다. 트렁크 확인해 보실게요. 구형보다 150리터 더 커졌습니다. 이곳에 숨은 수납 공간도 널찍하고요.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투싼은 승차감도 좋다고 하는데 라인도 멋있죠? 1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엉덩이 쪽 주름 살짝 있고요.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깔끔하게 유지된 편입니다. 2열 시트는 1열 시트에 비해서 더 깨끗하고요. 컨디션 더 좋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할부, 리스, 대차 모두 가능하니깐요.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차 가지고 찾아뵐게요. 오늘도 해피엔딩입니다.